Hi there, my name is Charles Lee. I'm an educational writer. 영어교육 전문가 저술가 Charles Lee입니다. 영어회화 공식 4개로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Page 104, 104페이지를 보시면은 그 생각 9에 나와 있어요. This is something that I want to talk about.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는 상당히 중요한 것을 이야기하겠어요. 우리가 이제 영어가 잘 안 되면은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의사를 전달하기에 바빠가지고 이게 뭐 강조를 해야 되는 건지 이게 뭐 문을 약간 도치시켜가지고 이걸 다르게 이야기해야 되는지 이런 것을 생각지 않고 여하튼 말이 문법이 맞는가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제 조금 되면은 이 말을 할 때 액센트를 좀 어디다 줘야겠다. 내가 이걸 좀 강조를 해야 되겠는데 이런 생각이 날 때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럴 때 이제 써먹는 겁니다. 자, 그럼 104페이지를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가 강조할 때를 보면은 우리가 그 문법책, 옛날 문법책을 보면 강조한다 그러면 it is 해가지고 가로 그 강조하는 걸 넣고 그 다음에 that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것 말고도 강조하는 용법이 여러 가지 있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고 보면은 그 박스를 보세요. 무엇을 배우나? 그 회화에서 필요한 강조 표현을 배우는데 강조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단어를 넣어가지고 강조할 수도 있는데 이제 그것은 여기서 빼고 이제 구조적으로 강조할 수 있는 법이에요. 자, 첫 번째는 명사를 관계사로 수식한다 할지, 두 번째는 명사를 강조할 때 WH를 써서 what을 써서 한다 할지, 또 동사를 강조할 때 어떻게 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럼 박스를 한번 읽어보시고 첫 번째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I want to talk about this 이렇게 한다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게 나는 오늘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거야. 이것은 내가 그냥 말하고 싶다는 것을 이렇게 그 뭐냐 전달하는 그 정도 수준이에요. 그런데 내가 오늘 말하고 싶은 건 바로 이겁니다. 내가 말하고 싶은 게 바로 이거예요. 이것이 내가 말하고 싶어 합니다. 이렇게 강조하고 싶을 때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자, 궁금하잖아요. 그렇죠? 자, 그럴 때 있잖아요. 내가 말하고 싶은 게 바로 이거야, 이거야. 이렇게 할 때. 자, 그러면은 그 1번 보세요. Stage 1에 1 보면은 I want to talk about this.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 어떻게 했습니까? This is something. This is something. 이렇게 해서 something I want to talk about. 이렇게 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this is something 한 다음에 그 뒤에 something을 수식하는 걸 넣게 되면은 그게 something을 강조하는 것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런 표현을 알아야만 가서 면접할 때도 이야기를 할 때 이건 내가 강조해야 할 뿐이야. 이거는 강조할 뿐이야. 이런 걸 할 수 있지. 단순히 의사 전달을 해가지고는 요새 영어 공부를 많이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자기가 두각을 나타낼 수 없다는 이야기죠. 자, 또 하나 있어요. 또 하나. 또 하나 보면은 6번을 보세요.
You should drink lots of water 이렇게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당신 물을 많이 마셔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말을 하면 그냥 그 물을 많이 마셔야 된다는 의미만 전달하는 거죠. 근데 당신이 할 것은 물을 많이 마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 하고 당신이 오늘 할 것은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what you should do today 또는 what you should do is drink lots of water 이렇게 하면은 what을 사용하는 그때 나오는 동사를 강조하는 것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what you should do today is drink a lot of water 이렇게 한다 했지. What you should do is drink lots of water 이렇게 하면은 이때 강조 표현을 나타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건 페이지 105페이지에 있는 것은 또 강조는 다른 표현인데 이것은 다음 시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later. Bye.